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한테 수익과 멘탈 관리를 해드리고 싶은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영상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이제 특명 코인 쪽으로 좀 살짝 좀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전체적으로 좀 많이 찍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좀 합류를 해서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이제 찍은 영상인데, 625회, 좀 너무 작네, 여러분들. 좀 다시 한번 좀 분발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저를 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뭡니까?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수익도 많이 내드리고, 가정에 대한 평화, 그리고 삼겹살 드실 거 소고기 드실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코인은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 되겠습니다. 옆을 좀 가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0.90%, 이더리움 마이너스 1.69%. 자, 이더리움이 좀 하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지금 현재 도지코인을 비롯해서 시바이누 코인도 다 같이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비트토렌트, 그리고 페페 코인, 그리고 리플 코인까지 전체적으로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잘 보시게 되시면은 리플 코인이 마이너스 1.09% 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마이너스 0.67%, 리플 코인보다 좀 하락에 대한 빈도가 어때요, 여러분들? 더 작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바이누가. 그리고 지금 현재 도지코인 보시게 되시면은 도지코인은 마이너스 1.81%, 그러나 시바이누 코인은 마이너스 0.67%. 도지코인은 크게 내려오고 있지만 시바이누 코인은 살짝 내려오고 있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현재 도지코인보다 강한 모습이고, 그리고 리플 코인보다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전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장대 양봉이 다시 한번 연출이 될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해를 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라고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지금 현재 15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이거 뭡니까, 여러분? 이거 뭐 바코드야 뭐야 이거. 이거 좀 보도록 할게요. 이 바코드가 나오고 그래. 아니, 바코드 아닙니까? 왜 시바이누가 왜 5분봉 차트로 바코드가 나오고 그래. 아우, 정말로 열받아 죽겠네. 이거 바코드 아니냐고요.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어?
뭐예요, 여러분들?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층 더 계단을 올라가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한 계단 오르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한 계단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두 계단 내려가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뭐 하는 겁니까? 이거 바코드 아닙니까? 여러분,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현재 AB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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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CP, 좀 들어. ABCA, ABCP, ABCC, ABCD, ABCE 조정을 거치고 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될 것이다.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상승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은 단기간에 좀 급방등에 대한 양봉이 좀 크게 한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엘리어트 기반으로 하는 차트 패턴에 대해서 제가 다 정리를 해놓은 자료인데요. 코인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코인 투자가 아무래도 잘 모르겠다, 차트 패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료를 받아 가셔가지고 같이 좀 홀로서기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 패턴에 대한 내용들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인 차트 패턴입니다, 여러분. 어느 구간일 때 우리가 매수가 들어가고 손절을 해야 되는지, 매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매도는 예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하는 코인을 좀 잡아내실 수 있도록, 그리고 밈코인 2025년 하반기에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3개를 제가 뽑아놨거든요. 그래서 단기간에 좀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좀 뽑아놨으니까 저에 대한 관점 같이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거에 대한 캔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시게 되시면은 리플 코인과 좀 비슷하게 좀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리플도 지금 ABCA, ABCP, ABCC, ABCD, ABCE 조정을 거치고 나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이제 전 고점 부분까지 좀 빠르게 좀 상승이 좀 나왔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시바이누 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리플과 좀 거의 비슷하게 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냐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100번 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매도할 것이다. 시바이누 코인 전체적으로 매도하고 다른 코인 매수할 것이다. 이렇게 곡소리가 좀 심하게 나오면 나올수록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시바이누 코인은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이해라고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가 첫 현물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ETF 신청 이후 800만 개 이상에 대한 토큰이 더 소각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시바이누 ETF에 대한 첫 신청 이후 지금 현재 약 800만 개 이상에 대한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이 되면서 인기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다시 한번 불을 붙였죠.
on-chain 추적 플랫폼 시바번 데이터의 제공에 따르면 토요일 24시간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소각률은 208% 이상 극적인 증가를 보여왔는데 지금 현재 794만 3,107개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이 유통에서 어떻게 되었다? 삭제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시바번 데이터에 따르면은 시바번 데이터가 급증을 하고 있는 이유는 최근에 T. 로의 price에 대한 자산운용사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비트코인이 아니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현물 ETF에 대한 승인 신청으로 인해서 갑자기 여러분들 소각이 증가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좀 긍정적이다. 소각 지표에 대한 급증은 지금 현재 T. 로의 프라이스 1조 7천억 이상에 대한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미국에 대한 유명 투자 회사가 사상 최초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현물 ETF를 제출한 시기와 어떻게 되고 있죠? 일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긍정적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고래들과 상어들이 좀 많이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왜 중요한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토큰 소각은 시바이누에 대한 공급량을 감소시켜서 잠재적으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죠. 최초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ETF 신청 역시 밈코인에 대한 관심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증가한 소각 활동과 그에 따른 가격 상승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시장 심리가 긍정적으로 전환됨에 시사하여 이는 향후 추가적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도지코인에 대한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실질적 성장이 좀 가속도가 좀 붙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도지코인이 지금 이제 현물 ETF에 대해서 승인이 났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많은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패시브 자금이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이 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시바이누 코인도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랑 같이 좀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바이누 팀 가격 급락에도 포기하지 말라라고 독려를 하고 있네요. 외신 유투데이에 따르면 시바이누 코인은 지난 24시간 동안 8.5% 이상 하락을 하며 밈코인에 대한 섹터 전반에 걸친 큰 폭락에 대한 중심에 섰습니다. 이러한 하락세 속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가격은 소수점 아래 추가 자리 숫자를 더했고 커뮤니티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이 일으키고 있다는 거죠. 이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생태계에 대한 마케팅 책임자 루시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격려 있는 얘기를 했죠. 루시는 반대 의견을 가진 시바이누들 사라진 생태계로 표현을 하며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는 상황 속에서 희망에 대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과거의 상체를 좀 지니고 있지만 미래에도 멈출 수 없다. 크게 좀 상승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 또 상승을 하지 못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원래 태생이 밈코인이기 때문에 한 번에 상승을 하게 되면 굉장히 큰 폭으로 전 고점 부분까지 돌파가 나올 것이다.